한 마리 나비가 날 때. 산에 들에 넷. 오규원. 한 마리 나비가 날 때 팔랑팔랑 혹은 나붓나붓 꿈꾸며 나비가 날 때 한 마리 나비가 나는 꿈꾸는 소리. 그 작은 소리 없어질까 지나가던 바람이 얼른 가슴에 안고 간다. 그리고 그 소리 기다리는 꽃이 보일 때까지 조심조심 안고 다니며 키운다. 들어보라. 나비와 만난 바람의 소리를. 그 바람 속에는 언제나 꽃에게 전해줄 팔랑팔랑 혹은 나붓나붓 날며 꿈꾸는 나비의 소리. 방아깨비의 코, 산에 들에 다섯. 방아깨비의 코, 너구리의 코, 메추리의 코, 그 조그마한 코. 뜸부기의 입, 뻐꾸기의 입, 개구리의 입, 그 조그마한 입. 비가 오면 비에 젖는 뜸부기의 코, 뻐꾸기의 코, 개구리의 코. 비가 오면 빗방울이 맺히는 방아깨비의 입, 너구리의 입, 메추리의 입. 꿈꾸는 대낮, 산에 들에 여섯. 환한 대낮. 바람이 조용히 꽃속으로 숨어드는 들판. 비비새의 목소리가 비눗방울처럼 하나씩 둘씩 떠오르고 졸음에 겨운 얼굴로 잎들이 바람 사이로 떠다닌다.
마을에서 떠돌아다니는 음매 송아지 소리, 졸다 깬 새들이 나뭇잎 사이로 떠돌아다니는 음매 소리를 부리로 쪼다가 멈춘다. 잠시 쉬면서 꿈을 꾸는 환한 대낮. 빨강, 아니 노랑, 산에 들에 일곱. 빨강, 아니 노랑, 아니 주황, 아니 별 같은, 아니 달 같은, 아니 나비 같은 가을 나뭇잎들. 노루와 너구리, 산에 들에 여덟. 잘 익은 밤톨과 개암에서 나온 고소한 냄새, 슬금슬금 퍼져가는 산 골짜기. 그 냄새에 코끝이 간지러운 노루와 너구리. 따스한 겨울, 산에 들에 아홉. 강아지가 놀고 있다. 두 마리가 어울려 웃으며 놀고 있다. 밤에 내린 눈이 수북이 쌓인 길 위에 따스한 겨울 햇빛이 떨어지는 길 위에 한 마리가 눈 위를 구르면 한 마리는 눈동자를 따라 굴리고, 한 마리가 한 발로 눈을 차면 한 마리는 날리는 눈가루를 따라 몸을 날린다.
하얀 눈, 하얀 길. 그래서 하얀 겨울. 이 광경을 보고 있는 하늘은 눈이 녹으면 또 눈송이를 뿌리리라 생각한다. 즐겁게 즐겁게 수북수북 뿌리리라 생각한다.